여긴 어디지?
응? 뭐야, 불 켜졌네.
어? 난 분명히 외국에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오, 나도 외국에 있었는데. 그쪽은 어느 나라에 있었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정황상 납치당한 것 같은데. 그리고 맘대로 만지지 말아주시죠.
미안, 미안.
납치! 맞아. 이건 납치야. 이제야 생각났어. 내가 어쩌다 이곳에 끌려왔는지. 우선 나는 가수야. 정확히는 길거리 공연을 주로 삼는 싱어송라이터. 인기가 많지는 않지만 공연하면 사람이 꽤 모이는 정도. 그리고 처음으로 내 팬이라는 사람을 만났어. 항상 좋은 노래를 들려줘서 고맙다며 커피를 사준다고 했지. 내 팬이라는 그 말 한마디에 기쁜 마음으로 그 사람을 따라갔어. 그때까진 별일은 없었어. 그저 커피를 마시고 조금 수다를 떨다가 그 다음으론 기억이 없어. 그렇다면 그때 기절했다는 건데 설마 내가 마신 커피가 문제였던 건가? 아니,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해. 하지만 무슨 수로?
유나야! 유나야!
유하?
괜찮아? 어디 다친 곳은 없어?
머리가 조금 어지럽긴 한데 움직이기 어려울 정도는 아니야. 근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나도 모르겠어. 난 네 팬이라는 사람이 수상해서 쫓아갔었는데 갑자기 누가 뒤에서 날 덮쳤어.
역시 그 사람이 납치범인 걸까?
정황상 그렇지.
내 첫 번째 팬인 줄 알고 엄청 좋아했는데.
네 첫 번째 팬은 나야. 걔는 그냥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해.
어, 고마워. 근데 저쪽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야? 혹시 네가 아는 사람들이야?
아니, 처음 보는 사람들이야. 아까 얘기하는 거 들어보니까 납치범은 아닌 것 같고 우리랑 같은 상황인 것 같아. 여길 탈출하려면 아마 저기 모두와 힘을 합쳐야 할 것 같아.
그런가. 일단 알았어. 가서 말이라도 걸어볼게. 아, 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쪽도 혹시 납치를 당하신 건가요?
<laughs> 네. 그쪽도 저랑 같은 상황이시겠죠?
그런 것 같아요. 대체 무슨 이유로 저희를 납치한 걸까요?
뭐 장기 털고 돈도 벌고 그런 이유겠지.
저기요. 지금 상황이 무슨 예능 방송에서 하는 몰래카메라 같은 건 줄 아세요?
경찰이신가요?
어, 어, 네, 경찰입니다.
그럼 여기서 꺼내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여러분을 도우고 싶은 마음은 차고 넘친다만 저도 같은 처지라 원. 뭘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네요. 이거 경찰로서 실격인데.
아, 아니에요. 저희를 도와주시려는 마음만으로도 고마워요.
위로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오셔서 서로 통성명이라도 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는 20살 정유나예요. 직업은 싱어송라이터예요. 잘 부탁드려요.
백유아입니다. 20살이고 유나의 매니저를 맡고 있습니다.
한신아, 그냥 평범한 미대생. 23살이긴 한데 굳이 나이를 말해야 하나?
전 지현우입니다. 미디어 쪽 학과를 다니고 있고 올해로 23살이에요. 잘 부탁드려요.
이하늘입니다. 25살이고 직업은 사진작가예요. 다들 잘 부탁드려요.
김설아예요. 나이는 22살이고 언어 쪽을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이에요.
나는 김채야. 나이는 21살이고 유명한 프로게이머야. 다들 잘 부탁해.
강아리예요. 나이는 22살이고 심리학 쪽을 공부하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윤혁진, 25살, 뮤지컬 전공생.
저는 하준우예요. 25살이고 직업은 현재 고등학교에서 교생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심우진이에요. 나이는 24살이고 현재 농구 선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와, 키가 몇이에요? 거의 나의 2배인데. 어, 맞다. 내 소개를 안 했었구나. 내 이름은 송알라야. 나이는 26살이고 대학교를 휴학하고 세계 일주를 하고 있지.
저는 안정우입니다. 직업은 경찰이고 나이는 26살입니다. 모두들 잘 부탁드립니다.
박민하입니다. 나이는 18살이고요. 직업은 옷을 보면 아시다시피 학생입니다.
장소희예요. 18살이고 학생이에요.
설아, 18살 고등학생.
지인범입니다. 직업은 반려견 행동 교정 전문가고요. 나이는 올해 26살입니다.
저는 김서열입니다. 올해 26살이자 전업주부입니다. 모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저기요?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알아서 뭐 하게.